엄마 회사에서 저기 먼데로 잠깐 다니라 그래서 당분간은 집에 못올 거야. 그건 못본 오는데? 백밤? 어, 백밤? 부족한 아빠지만 잘 부탁해. 응. 왜? 아 둘이 싸우더니 울음을 안 그쳐. 이런 것도 혼자 해결 못 해? 아빠, 어떤 포이 만들어줄게? <laughs> 영준이 모래 소풍인데 도시락 챙겨줘야 하는 거 알지? 처음부터 캐릭터 모양 내기 쉽지 않으니까 미리 연습해 보고, 소준이랑 놀아먹어.